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희원의 저속노화입니다. 오늘은 저의 아침 식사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너는 그렇게 먹냐? 그렇게 먹으면 일상생활이 가능하냐? 뭐 등등 다양한 이제 분들의 궁금증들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실제로 제가 아침을 어떻게 먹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올바른 아침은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긴 한데, 첫 번째로는 혈당 스파이크가 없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어 놓으면 점심의 식욕도 바꿔놓고 저녁까지 나빠지거든요. 그래서 아침을 굉장히 슬기롭게 먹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침에 탄수화물, 특히 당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서 최근 들어서 갑자기 혈당 조절이 잘 안 된다거나 체성분이 나빠졌다고 하시는 분들을 잘 면담해 보면 실제로 아침 식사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고, 특히 이제 아침에 드시게 되시는 주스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제가 실제로 어제 뵀던 분도 아침에 두 가지 종류의 주스를 각각 한 포씩 드신다고 하셨는데, 그러고 나서 최근에 혈당 조절이 잘 안 된다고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결국에 그분이 말씀하신 내용에 답이 딱 들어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가장 기본은 아침에 단순당과 정제곡물이 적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아침에 시리얼을 드시거나 식빵과 잼 뭐 이렇게 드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사는 정확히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어서 아침에 내 몸을 최대한 안 좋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침을 우리가 활력을 얻기 위해서 먹는 것인데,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면 뭐 아침 먹고 나서부터 졸리고 또 그 졸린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커피를 들이부어야 되고요. 그러다가 한 아침 열 시, 열한 시가 되면 그때부터는 벌써 굉장히 배가 고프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럼 실제로 어떻게 먹는지에 대해서 우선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 표준 식사입니다. 사실은 저희 병원 직원 식당에 나오는 메뉴를 조합한 것입니다. 저희 병원은 한식 코너, A 코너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양식 코너, B 코너가 있습니다. 한식 코너에는 밥 또는 죽과 함께 국이 나옵니다. 당연히 저는 한식 코너에 가지 않습니다. 저는 B 코너를 가서요. B 코너의 원래 메인 메뉴는 빵과 시리얼입니다. 안타깝게도 저는 이 빵과 시리얼을 지나칩니다. 그리고 양배추를 잔뜩 담습니다. 일주일 중에 거의 닷새 정도는 찐계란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삶은 계란과 비슷한 것이죠. 이 찐계란이 두 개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허용되어 있는데요. 저는 찐계란 두 개를 받고 드레싱으로는 대개의 경우에는 간장 드레싱을 고릅니다. 예전에는 하인즈에서 나오는 옐로우 머스터드를 고를 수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물가가 오르면서부터 이 옐로우 머스터드가 나오지 않아서 그냥 당분이 적게 들어있는 이 간장 드레싱을 챙기고 있습니다. 이 간장 드레싱과 함께 찐계란 두 개, 그리고 양배추 이렇게 해서 섞어서 찐계란을 약간 자른 다음에 잘게 부숴서 샐러드처럼 만들어서 먹습니다. 때로는 소세지가 나오거나 스크램블드 에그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이때는 약간의 소세지 그리고 약간의 스크램블드 에그를 찐계란 대신 받아서 먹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커피를 에스프레소의 형태로 한 샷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매일유업에서 나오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짜리 두유를 두 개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유제품을 두 개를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항상 고르는 것이 이 매일두유 구십구 점 구고요.
하나는 두유 라떼를 만듭니다. 에스프레소 샷 하나에다가 이 두유 이백 씨씨를 부어서 섞어서 먹습니다. 계란 하나에 보통 육 그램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기 때문에 두유와 그리고 계란의 단백질을 합치게 되면 이십일 그램이 됩니다. 아침 시간 동안의 근손실을 예방하기에 충분한 양의 단백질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단백질이 충분하다는 특징 외에도 충분한 양의 양배추를 먹게 되면 아침부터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한 양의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실제로 점심때까지 전혀 다른 간식이나 음식들을 먹지 않고도 배부른 상태로 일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선호하는 메뉴가 이 표준 아침 식단입니다. 그래서 저와 비슷한 방식으로 이제 아침 식사를 만들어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리고 저속노화 식단의 관점을 가지고 아침 식사를 디자인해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를 제안해 드리자면, 첫 번째로 초록색 채소를 많이 집어넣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초록색 채소가 기본이 되는, 그러니까 샐러드와 비슷한 형태의 어떤 풍성한 양을 채워주는 무언가를 드시고요. 여기에다가 단백질이 되는 무언가를 추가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것이 리코타 치즈가 될 수도 있고, 그릭 요거트가 될 수도 있고, 렌틸콩이 될 수도 있고요. 두부나 템페가 될 수도 있고, 낫또가 될 수도 있고요. 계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닭가슴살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육십오 세가 넘어가신 분들이나 또는 여성 같으면 완경하신 분들은 단백질 양을 조금 더 늘려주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음료는 뭐 꼭 두유를 하셔야 하는 것은 아니고 무언가 어쨌든 단백질이 들어있는 유제품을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는 단백질이 보강된 두유도 있고요. 또 어르신이라면 단백질 음료를 선택해 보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형태로 아침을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칠십오 세가 넘으신 분들이라고 하면, 아니면 최근에 체중 감소가 있어서 체중을 늘려야 되는 분들이라고 하면 충분한 양의 복합 탄수화물을 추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흰쌀밥을 골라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좀 더 백반에 가까운 양상이 될 것 같고요. 다양한 종류의 잡곡을 테스트해 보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대목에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과일을 갈거나 착즙해서 먹는 거는 어떠냐 질문을 해보시는데요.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과일에서 혈당을 느리게 오르도록 도와주는 성분이 사실은 물과 섬유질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과일을 자체로 곁들인다고 하면 별다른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지만, 과일을 굳이 섬유 부분을 없애고 액체만 남겨서 드시게 되시면 사실은 액상과당을 먹는 것과 비슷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혈당 스파이크에 기여하거나 포만감을 느끼게 만드는 렙틴 호르몬의 작용을 억제해서 식욕을 하루 종일 더 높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침에는 주스 형태로의 탄수화물은 드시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과일을 드신다면 째로 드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복에 커피는 어떤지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여기서 제가 두 번째로 먹는 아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방탄커피로 알고 계시는 음식인데요. 제가 간헐적 단식 기간을 유지하기 위해서 먹는, 그러니까 공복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먹는 커피인데요. 저는 오리지널 방탄커피에서 기버터를 섞는 것과는 달리 커피에 올리브 오일과 엠씨티 오일을 따로따로 섞습니다. 이 커피의 요는 첫 번째로 엠씨티 오일을 우리가 섭취하게 되면 이 엠씨티 오일이라는 것은 소화효소의 작용을 거치지 않고 즉각적으로 소장에서 흡수가 됩니다. 특히 공복 중에 이 엠씨티 오일을 이렇게 섭취하게 되면 내 몸에 케톤체가 생기는 것을 촉진하게 됩니다. 케톤체는 지방이 탈 때 만들어지는 물질인데 원래는 장기간 공복을 유지해야지 생성이 촉진됩니다. 이 케톤체는 뇌세포를 보호하는 효과도 있다고 하고요. 공복 중에 근육량을 지켜주는 효과도 있다고 하고, 그리고 지방이 미토콘드리아를 더 보유하게 만들어서 지방을 더 타도록 자극하는 효과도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 케톤 식이를 하는 분들은 이 케톤체를 만들기 위해서 공복을 하시면서 엠씨티 오일을 많이 복용을 하시는데요. 이제 이런 효과를 아침 식사를 통해서 누릴 수 있는 방법이 이런 방탄커피나 또는 올리브오일 커피를 엠씨티 오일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제 공복 기간에 커피를 먹게 되면 속을 긁는 것이 아니냐 걱정하십니다. 실제로 위식도 역류가 있으시거나 또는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무리해서 공복 중에 커피를 굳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당직을 많이 서거나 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위식도 역류가 많이 생기는데 사실 이럴 때는 커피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가능한 한 이럴 때는 속에 부드러운 여러 가지 음식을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방탄커피 같은 것들도 컨디션을 봐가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제 아침입니다. 좀 극단적인 형태의 단식을 유지하기 위한 것인데요. 정말 커피도 안 먹고요. 물을 한 컵 먹은 후에 올리브오일 한 테이블 스푼과 엠씨티 오일 한 티스푼을 먹는 것입니다. 정말 이 상태로 단식을 유지하면 전날 저녁을 꽤 풍성하게 먹었다 하더라도 오전 열한 시 정도가 되어서 케톤 테스터를 이용해서, 제가 오늘 가져 나와 봤는데요. 이렇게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굉장히 저렴한 케톤 테스터인데, 이와 같은 케톤 테스터를 통해서 오전 열한 시 정도의 케톤 레벨을 측정해 보면 상당한 수준의 호기 아세톤 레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케톤 상태에 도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요. 이렇게 간헐적 단식을 유지하게 되면 여러 가지 노화를 느리게 만드는 기작들도 활성화시킬 수가 있고 지방도 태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저의 네 번째 아침 식사입니다. 이것은 제가 근력 운동을 하면서 근육량을 늘려야 될 때, 그러니까 bulk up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으면서 동시에 혈당 스파이크는 경험을 하기가 싫고, 그러면서 너무 바빠서 병원에서 제대로 된 아침 식사를 먹을 수가 없을 때 제가 행하는 것입니다. 대략 이십 그램에서 이십오 그램 정도의 분리대두 단백을 집어넣고요. 이 분리대두 단백과 함께 한 테이블 스푼에서 일 점 오 테이블 스푼 정도의 올리브유를 넣고 여기에 한 티스푼 정도의 엠씨티 오일을 넣어서 이것을 물과 함께 섞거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두유와 함께 섞는 것입니다. 이런 프로테인 쉐이크를 아침으로 먹게 되면 상당히 큰 포만감을 점심때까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일이 너무 바쁘거나 약간의 각성이 필요할 때는 여기 인스턴트 커피를 하나 까놓고요. 물론 블랙입니다. 이것을 또 쉐이크를 해서, 그러니까 커피가 들어있는 식물성 단백질 쉐이크를 만들어서 아침으로 먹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출장을 가서 호텔에 머무르는 경우에 아침 식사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사실은 병원에서 먹는 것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되게 좋은 호텔에 가면 렌틸 통조림을 내놓는 곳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런 곳에서는 굉장히 기쁜 마음이 드는데요. 이렇게 렌틸 콩이 있다고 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병원에서 먹는 것과 비슷하게 녹색 채소를 잔뜩 담고 렌틸이나 또는 병아리 콩을 올리게 되고요.
여기에 약간의 연어, 훈제 연어가 제공되는 곳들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약간의 계란 요리, 오믈렛이 될 때도 있고요. 삶은 계란이 될 때도 있고 또는 계란 프라이가 될 때도 있습니다. 이런 계란 요리를 담고 여기에 커피로는 역시 두유와 에스프레소 한 샷 정도를 먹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두유 라떼를 먹게 되고, 결국에 호텔 뷔페를 먹는다 하더라도 기본이 되는 것은 약간의 단백질 그리고 녹색 채소 정도가 되겠고, 여기에 식물성 단백질이 들어있는 두유 그리고 약간의 커피, 이 정도가 항상 저의 아침을 구성하는 기본 메뉴가 되겠습니다. 정말 여건이 맞지 않으면 편의점에서 아침을 해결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사실 편의점이 굉장히 비싸게 팔고 있기는 한데, 역시나 달걀을 가공한, 그러니까 삶거나 또는 굽거나 뭐 다양한 방법으로 조리한 달걀 제품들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이런 달걀들을 구입을 하고요. 그리고 두부바라든지 아니면 닭가슴살과 같은 충분히 단백질을 줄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고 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정말 드물게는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이나 그냥 김밥을 사서 먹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김밥을 사서 먹으면 역시나 한두 시간 정도가 지나면 컨디션이 떨어지면서 곧 무언가를 먹고 싶다, 당분이 땡긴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이 결국에 따라온다는 것을 알게 되고 난 다음부터는 가급적이면 이제 편의점에 가더라도 혈당을 천천히 오르는 음식들을 먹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차라리 아침을 안 먹는 건 어떠냐, 그러면 간헐적 단식도 되지 않느냐, 이런 것들이 궁금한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나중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릴 기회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계신 도시민들은 아침을 드시지 않고 그냥 쫄쫄 굶게 되시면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근육이 녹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손실을 경험하시는 거죠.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사람이 병이 많아지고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하루 세끼 충분한 양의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고, 특히 아침에도 어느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가줘야 근육세포 입장에서는 내 몸속에 어느 정도의 에너지가 존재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근단백 분해보다 근단백 생성이 조금이라도 더 많은 기간을 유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아침에는 근분해를 억제하기 위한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고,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는 양질의 지방을 섭취하고, 나아가서 포만감을 만들어주고 장내 세균총을 좋게 만들어줄 수 있는 어느 정도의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기본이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고, 제가 말씀드리는 아침의 구성은 실질적으로 대사 측면에서는 인슐린과 같은 어떤 노화 속도의 가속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혈당 피크를 만들지 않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에너지가 나의 근육량을 세이브하는 데에 사용될 수 있는, 나를 지키는 그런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영상들에서 주로 개념적인 내용들을 많이 설명드렸다면 오늘에는 제가 실제로 이런 개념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아침을 먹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여의치 않은 상황 중이라도 사실 마음만 먹으면 저속노화의 원칙들을 지킬 수 있는 아침 식사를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내일 아침에는 조금 더 느리게 나이 드는 저속노화 식단으로 아침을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